요한복음 14장 6절 한 절 말씀 읽겠습니다. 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메시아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이제 성경에 보면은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3장에 인간이 타락하면서부터 하나님의 구원은 벌써 거기서부터 말씀이 되죠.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가 반드시 여자의 후손, 곧 구원자를 보내겠다. 구원자를 보내겠다. 그래서 그 구원자가 오면은 너희의 죄에 대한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모든 걸 회복하겠다라는 것이 창세기 3장 15절에 나오는 복음입니다. 그러면 그 구원자가 누굽니까? 구원자가 예수 그리스도시죠. 제가 그냥 오늘은 성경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 보면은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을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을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누구에 대해서? 나고 예수에 대해서 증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에서부터 구원자를 보내겠다고 하셨던 그 구원자가 누구라는 겁니까? 바로 나 예수 그리스도다. 성경의 주인공이죠. 네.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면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근거는 바로 요한복음 1장 18절에 보시면은 요한복음 1장 18절에 보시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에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버지 품에 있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구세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8절에서 9절에 보니까 빌립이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봐요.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러면 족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자, 예수를 본 자는 누구를 보았다고요? 하나님을 본 것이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은 자기가 동등, 하나라는 말씀을 하는 거죠. 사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아버지를 나타내시는 완전한 아버지의 형상이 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요한복음 14장 이제 9절 이하에 쭉 보면은 아버지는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 내가 하나님과 나는 하나다. 나를 보면 아버지를 보았다. 그러면 당신이 하나님이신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라는 것이죠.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내가 하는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말이고, 내가 나를 믿지 못할지라도 내가 행하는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인 것을 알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이신 것을 나타냅니까? 그 말을 통해서 그런 것이죠. 예수님의 말에는 권세가 있죠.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죄사함 권세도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중풍병자가 이제 그 친구들이 그 지붕을 뜯고 중풍병자를 내릴 때 예수님이 첫 번째 하시는 말씀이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하죠. 아무나 죄를 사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만 죄를 사할 수 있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가 하나님이신 것을 말씀하시고 그 죄사함 받은 증표가 뭐예요? 중풍병자가 일어나서 침상을 가지고 나가죠. 막 이렇게. 예. 그러니까 죄사함 받은 것에 대한 증거로 기적을 일으켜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내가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에 대한 그 일, 예수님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라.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 수가 있죠. 그것은 바로 이 세상의 자연적인 법칙으로 되지 않는 수많은 기적들을 예수님이 행하셨죠. 예를 들어서 오병이어의 기적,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그거 할 수 있겠어요?
예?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사람은 고칠 수 있다. 이제 막 어떤 것에 너무 막 집중하면서 막 이렇게 애쓰면은 사람이 이제 그 어떤 영과 육이 이렇게 하나 연합되어서 이렇게 치료될 수 있다. 막 그러면서 예수님의 기적 사건을 자기가 어느 정도는 의학적으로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믿었대요. 그런데 특별히 뭘 가지고 이해가 안 됐냐면 오병이어의 기적. 이것은 어떤 그런 걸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어떻게 5,000명을 먹일 수가 있어요? 이거는 자연의 법칙이 아니고 특별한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행하신 이것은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뭐가 있습니까? 죽은 자를 살리는 거. 죽은 자를 살리는 거. 요한복음 11장 43절에 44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매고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죽은 나사로를 명령하시니 나사로가 살아서 나오죠. 죽은 자를 살리는 일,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겠어요? 여러분, 이런 기적들이 어떻게 일어나겠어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다면 어떤 이렇게 일들이 일어나겠습니까? 이렇게 수많은 일들을 우리 예수님은 행하심으로 자신이 하나님이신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는 우리의 죄를 속하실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속하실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셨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 예수님이 사람이 아니다면은 또 다른 제3의 어떤 천사라든지 또는 다른 것이라면은 우리 죄를 속할 수 없죠. 우리와 똑같아야 우리 죄를 속할 수 있는 거죠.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처럼 인간이 되어야 우리의 죄를 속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또 뭐예요? 100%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와 똑같은 사람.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4절에 보니까 자녀들은 혈과 육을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시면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며, 히브리서 2장 17절에도 보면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시면서도 완전한 뭐가 되셨어요? 사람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는 피를 흘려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는 뭐가 없어요? 죄가 없죠. 히브리서 4장 15절에 보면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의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이요, 말씀이 육신이 되는 이런 일이 없었다. 만약에 예수님이 우리 인간하고 똑같이 말입니다. 엄마 아빠를 통해서 태어났다. 그러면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엄마도 죄인, 아빠도 죄인인데 엄마 아빠를 통해서 난 자녀는 반드시 죄인이죠. 그러니까 땅에서 난 자는 우리의 죄를 속할 수가 없어요. 뭐 4대 성인 있잖아요. 석가모니, 아무리 그가 고행을 많이 해도 그는 뭘로 태어났어요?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 죄를 속할 수가 없어요. 누구의 후손으로 태어난 거예요? 아담의 후손으로, 아담의 피를 따라서 태어났단 말이죠. 마호메트, 뭐 또 누가 있습니까? 소크라테스는 아예 안 될 것 같고, 아예 이런 사람들도 태어날 때 뭘로 태어났어요? 어머니 아버지에 따라 육체를 따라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과 죄인이 만나서 낳기 때문에 그는 죄인으로 태어난 거죠. 그러니까 죄인이 어떻게 우리 죄를 속할 수 있어요? 아무리 선한 일을 많이 했다 해도 태생이 죄인인데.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아멘. 말씀이 육신되어서 동정녀 처녀의 몸에 잉태되어 태어나셨어요. 성령으로 잉태되어 났기 때문에 예수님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셨지만은 뭔 없다? 죄가 없죠. 성결한 영으로 태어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으로 이 땅에 육신을 오실 때 죄가 없기 때문에 죄 없는 우리와 같은 육신으로 우리의 죄를 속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에 보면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라는 거죠. 할렐루야. 이 세상에 그 누구로도 우리의 죄를 속할 수가 없어요. 있습니까? 죄 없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과 예수님만이 우리의 중보자라는 것은 이 다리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과 사람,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기 때문에 유일하게 우리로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을 만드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아멘. 그래서 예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 외에는 길이 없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또 하나 꼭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은 누구시다? 사람이시다. 예수님은 사람만이다. 그래서도 안 되고, 예수님은 하나님만이다. 그래서도 안 되고, 하나님만이면 우리하고 본질적으로 틀려서 우리를 구원할 수 없죠. 사람만이다 그러면 죄인으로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요, 유일한 길이요, 유일한 생명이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들은 이단이다라는 거죠. 우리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3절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3절. 요한일서입니다. 요한복음을 찾으시면 안 되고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3절, 신약성경 391페이지. 같이 한번 찾으셨어요? 예, 저는 보이는데 여기는 안 보이네. <laughs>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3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아멘. 자, 여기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무엇으로 오신 것을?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것. 예수님은 사람이 돼서 오셨어요. 그냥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영으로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십자가 지고 죽으셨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의 아픔도 모른다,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 이제 이단이라는 거죠. 분명히 기억하셔야 될 것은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겉으로는 좋아 보이고 거룩해 보이고 모든 것에는 다 좋아 보여도 분명한 이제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예수님은 사람이시면서 하나님이심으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 나라를 갈 수 있다. 우리가 천국에 가서도 예수님은 부활한 그 모습 그대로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아멘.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우리의 유일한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입니다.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이 세상에. 아멘. 어떤 사람은 말하죠. 예? 예. 종교는 다 똑같다. 종교는 다 구원이 있으니까 다 똑같다 그래요. 산을 올라가더라도 뭐 삥삥 돌아가든 직선으로 가든 뭐 갈지자로 가든 아니, 도달하기만 되는 거 아니냐. 모든 종교는 구원이 있다. 구원이 있습니까? 예수 외에 하나님이신 분이 누가 있으며, 예수 외에 죄 없으신 분이 누구 있으며, 예수 외에 우리로 하나님과 연결해서 중보자 역할을 감당할 이 세상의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따라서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셨다. 그래, 예수님이 선지자예요. 하늘에 있는 모든 것을 보고 와서 우리에게 알려준 예언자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항상 어디를 말합니까? 저 천국을 이야기하면서 거기는 이런 일이 있다, 거기는 이렇다 하면서 우리에게 다 알려주셨잖아요. 네? 천국에 갔다 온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 뭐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갔다 왔지만 진짜 천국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오신 분이 어디 있어요? 예수님만이 하늘에서 오신 유일한 구세주이십니다. 그분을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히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세움을 듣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